안녕하십니까. 10월 9일 금요일 영국의 소리 방송 뉴스데스크의 빅타연입니다. 오늘은 한글날입니다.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자들과 더불어 눈에 따라키가 나도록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연구한 결과 한글을 창제하시고 선포하셨다는 날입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나라의 글씨가 없다는 것에 나름 수치심을 가지시고 백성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글씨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신 그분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그건 순수한 애민정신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그는 백성들의 일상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계들을 고안하셨고 발명가들을 모아 궁전에서 발명에 전력하도록 용기를 북돋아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성계가 쿠데타를 일으켜 역성혁명을 한 것이 당시로서는 죄였을지 모르지만 세종이란 왕을 우리 역사에 보내줄 수 있었다는 사실만 가지고도 500년 동안 다른 왕들이 저지른 어떠한 악행도 용서받을 수 있는 행위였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바로 현대사에서 박정희 장군이 일으킨 5.16 혁명이 대한민국을 발전시킨 원천이 되었고 성공한 쿠데타로 세계 역사에 기록될 수 있었기 때문에 비록 혼란한 민주당 정권을 총을 들고 뒤엎은 그였지만 우리가 그분의 업적과 애민정신을 높이 평가하고 국부의 한 분으로 받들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 이론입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아니하지만 자주 유사한 시대에 유사한 인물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건국이념이 반대되는 정권이 지난 3년간 세상을 혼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이루어 놓은 민주주의라고 떠벌리면서도 국민의 소리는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 정부는 서울에 사실상 방역계엄령을 선포하였습니다.
지난 3일 개천절날 집회를 계획하던 보수단체들은 정부가 경찰을 시켜 설치해 놓은 차벽으로 무산되어 버렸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였죠. 정부는 경찰 버스를 이용 차벽을 만들고 스틸 파이프로 만든 바리케이트를 사진처럼 설치한 후에 코로나 방역이라고 주장하면서 2km면 갈 수 있는 거리를 9km를 걸어가도록 강요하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의 변호를 맡고 있는 강연재 변호사가 바리케이트와 경찰의 검문 제지를 받고 광화문 광장에 못 들어가게 되자 가냘픈 여성의 몸이지만 지난주에 이어 경찰들 앞에서 피를 토하고 있는 모습에 세종대왕께서도 감동하셨을 것 같아 그 모습을 캡처하였습니다.
깜빡 마십시오. 깜빡 마십시오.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경찰을 갖다가 문재인 대통령 개인 하나의 무슨 레고 사병처럼 레고를 갖다가 경찰들을 자기 장난감처럼 레고를 쌓듯이 자꾸 저기에 배치하고
여기에 대해서 무슨 근거로 이렇게 막는지 근거로 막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변호사 출신이 아니에요. 어? 아무리 법학을 공부해서 우리 법학 공부할 때 헌법을 제일 먼저 공부하는데 아무리 법학을 공부를 해서 머리에 집어넣었어도 이 태생적인 본성과 본질은 하나도 바뀔 수가 없다는 걸 문재인 대통령을 보면은 여실히 느낍니다. 진짜 대표적인 표본이에요.
아니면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안 했습니까? 여러분들
참 안타깝습니다. 예, 안타깝습니다.
다음은 본 방송 박지현 제작팀장이 발췌한 오늘의 뉴스입니다. 미국의 존 디머스 법무부 국가안보담당 차관보는 북한이 인터넷 사이버 공간에서 은행을 공격해 외화를 탈취하는 행위를 처벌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디머스 차관보는 8일 미국 민간연구기관인 허드슨 연구소가 주최한 국가안보 관련 화상회의에서 9.11 테러 후 신설된 법무부 내 국가안보부서 National Security Division에서 처음에는 반테러, counterterrorism 활동을 주로 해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다가 2010
Hello, I'm Dan McKivergan, Vice President for Government Relations at Hudson. Thank you for joining us today for a conversation with John Demers, who is the Assistant Attorney General for National Security at the Department of Justice. In this role, he leads the department's efforts to combat terrorism and espionage, cybercrime, and other threats to national security.
8년부터 중국, 러시아, 이란, 북한의 국가 차원의 범죄 활동에 집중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 국가들이 사이버상에서 자행하는 범죄들을 단속하고 처벌하는 데 부서 역량이 모아졌다고 말했습니다.
결과 법무부 내 국가안보부서의 구조가 대폭 조정돼 사이버 범죄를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들을 대거 영입하면서 북한의 사이버상 은행 강탈 등을 처벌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디머스 차관보는 지난 6월 사이버 공간에서 은행 강도를 저지른 북한인들을 추적해 기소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당시 그는 사이버 범죄자들을 기소하는 것은 사이버 범죄의 책임을 국가나 단체가 아니라 개인에게 물어 이를 법정에서 증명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법무부는 앞서 2018년 9월 북한 해킹 조직 라자루스의 일원인 박진혁을 기소한 바 있습니다. 당시 법무부는 박진혁이 북한 정찰총국을 대리해 2014년 미국 소니 영화사에 대한 사이버 공격을 가하고 2016년에는 방글라데시 중앙은행을 해킹해 8,100만 달러를 탈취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디머스 차관보는 이날 화상회의에서 다음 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북한 해커가 2014년 미국 소니 영화사를 공격해 회사 관계자 간 전자우편, 직원 개인정보, 미공개 영화 본편 등 비밀자료를 유출한 것 같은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당시 북한 해커는 소니 영화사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암살하는 내용의 영화를 제작한 것에 대한 보복으로 이 사이버 공격을 감행했는데 이로 인해 소니 영화사는 큰 피해를 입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10월 9일 한글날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